비상계엄이 뭔데요? 내란 폭동이잖아요. 역지사지해보세요. 비상계엄이 성공하고 내란 폭동이 성공을 했었으면 이 줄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다 감금되고 고문받고. 계엄사령부 포고령을 보면 자유민주주의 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거나 전복을 기도하는 일체의 행위를 금하고 가짜뉴스, 여론조작, 허위선동을 금한다. 포고령 삼. 모든 언론과 출판은 계엄사의 통제를 받는다. 따르지 않으면 처단하겠다. 기본적으로 헌법 제이십일 조 일 항 언론 출판의 자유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는 문화체육관광부 맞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
여기에 대해서 문화체육관광부가 어떤 입장이라도 한번 냈나요?
뭐 저희들은 그날 그 계엄이 됐다가 바로 해제가 됐기 때문에 사실은 뭐 입장을 이렇게 저렇게 낼 만한 그런 여유도 없었습니다.
여유가 없어서 안 냈나요?
뭐 어차피 이 언론 출판의 자유는 늘 보장이 돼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예. 계엄법 제구 조 계엄사령관의 특별조치권 일. 비상계엄지역에서 계엄사령관은 군사상 필요할 때는 체포구금 압수수색, 거주이전, 언론 출판 집회 결사 또는 단체 행동에 대하여 특별한 조치를 할 수 있다. 군사상 필요할 때. 계엄사령부 포고령은 군사상 필요할 때가 없습니다. 모든 언론과 출판은 계엄사의 통제를 받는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불법이죠?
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생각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네. 네.
좀 정확하게 평소에 장관의 그 모습으로 좀 돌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불법이죠.
포고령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렇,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왜
뭐 불법이다 합법이다를 떠나서
계속해서 장관께서 이야기하는 그 호소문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야당에게 간곡히 호소합니다. 위기의 시대에 국민을 구하는 것은 차분한 법치입니다. 야당이 법치를 위반했나요?
아니 그건 뭐 위반했다 안 했다 그런 얘기를 한 것은 아니고요. 어, 그러니까 호소하는 거잖아요.
십이사 내란 폭동 옹호하고 있는 여당, 국힘당에게 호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다 똑같이 하는 거죠, 사실은. 네.
똑같이 하는 건데 야당을 딱 집어서.
왜냐하면 그건 아무래도 다수당이시고 이 국회에서 모든 입법이나 여러 가지
장관, 그렇게 이야기하지 마시라고요. 지금 불법을 저지른 것은 대통령실과 국방부와 군입니다. 그럼 무슨 야당에게 차분한 법치를 요구합니까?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해 봅시다. 앞서 많은 분들이 지적했지만 이 호소문 보면요, 정말 분노가 끓어오릅니다. 국회는 오늘 비상계엄 선포를 막지 못했다는 이유만으로 박성재, 조지호 탄핵 소추안을 보고, 이게 가벼운 일입니까? 비상계엄 선포를 막지 못했다는 이유만으로? 비상계엄이 뭔데요? 내란 폭동이잖아요. 역지사지해보세요. 비상계엄이 성공하고 내란 폭동이 성공을 했었으면 이 줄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다 감금되고 고문받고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까지 갈 수 있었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누구도 비판하지 않는, 감시와 견제가 사라진 여러분들이 원하는 천국에 살 수 있었죠. 비상계엄과 내란 폭동이 뭐가 달라요? 말장난해요? 이 줄에 있는 사람들은 다 감, 감금당하고 고문당하고 죽을 수 있는 상황까지 갔단 말이에요. 성공했으면요. 그런데 비상계엄 선포를 막지 못했다는 이유만으로 라고 이야기를 하고, 비상계엄에 대해서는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내란 폭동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 없다? 똑같은 내용이고 똑같은 사건이고 똑같은 영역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장관께서는 말로서 장난으로밖에 안 들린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범법 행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반헌법적 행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외려 대통령실을 향하여, 여당을 향하여 혼쭐을 내고 법치, 차분한 법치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도대체 야당이 뭐 했다고? 군인들하고 맞서 싸운 게 차분한 법치를 무너뜨리는 겁니까?
교과서 안에 있던 계엄령을 시민들이, 보좌진들이, 국회 사무처 직원들이, 국회의원들이 온몸으로 막은 게 그게 차분한 법치를 어그러뜨리고 흥분한 폭동으로 몰아갈라 합니까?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하십시다. 그리고 장관의 위치에서 이야기를 못하는 걸 자연인의 위치에서 이야기할 수 있다고요? 세상에 그런 비급한 이야기가 어디 있습니까? 유인촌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지금 죄송합니다.
정말 피가 끓습니다. 성공한 쿠데타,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많은 국회의원들이 집에서 나올 때 죽을 수도 있다, 감옥에 갈 수도 있다, 한동안 못 볼 수도 있다. 국회의원들이 그러고 나왔습니다. 시민들은요, 언제 총탄이 날아올지 모르는 그 계엄, 그 장갑차 앞에서 목숨 걸고 싸우는 그 장면들 안 보셨습니까? 군인들의 총구 앞에서 싸우는 그 시민들 안 보셨습니까? 그런데 내란이 아니라고요? 폭동이 아니라고요? 비상계엄이 내란이고 폭동인데, 저는 현 정권에 그래도 유인촌 장관은 건국절을 상해 임시정부의 정통성을 인정했고 독도를 우리 땅이라고 이야기했던 그의 유일한 장관인데, 그래서 유인촌 장관은 괜찮은 사람이다. 유일하게 윤석열 정권 장관 체제에서 장관 같은 장관이라고 이야기해왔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이 모습 보면서요, 정말 피가 피를 토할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국무위원 한 사람이라도 책임지고 잘못했습니다, 석고대죄하고 내란 폭동 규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까? 한 놈도 없냐고, 한 놈도. 역적 놈들이야. 대역적 놈들이야. 내 수계의 공범들이야. 어떻게 국무위원 한 놈도 이야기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국민들에게 사죄하고 진심으로 내란 폭동이라고 석고대죄하는 놈이 없냐고요.